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요! 살려줘요! FFP야? 모르겠다 나. 에임 지금 장난 아니야. 그래서 어디 가십니까?
우리 어디에서 내려?
여기 갈까요? 여기?
그래? 지금 내려야 되는데?
지금 내려야 되는데. 야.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누가 먼저 죽냐고? 내가 먼저 죽는다에 올인하도록 하지.
어?
어떡하지? 총이 안 보여. 아, 보였다.
어디, 이거 아니네? 이거.
나는 아직도 이거 파츠를 잘 몰라.
나도야.
나니?
응? <clears throat>
그거보다 면 뿔겠다 맛없게.
아, 근데 먹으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괜찮아.
잠깐만, 나 이거 파츠 어떻게 끼는 건지 다 까먹었다.
여기 털린 것 같은데? 파츠 그냥 있으면 끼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는 맞는데
아,
내 파츠 같은 걸 잘 몰라서. 아니 그니까 봉판아, 나 이거 뭐 하는지 몰라. 어디야? <laughs> 쟤 왜 저기까지 가 있는 거야?
나는 틀렸어. 나는 틀렸어.
아, <laughs> 우클릭 누르면 알아서 껴진다고요? 아,
그래서 은원표를 해야 돼.
지금 설마 식사하려고 죽으신 건 아니죠?
아, 설마. 내가 저쪽으로 가더니까 누군가 날 쏘던데?
아하, 이 집안에서 죽은 거야?
아니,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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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그러네? 바뀌었네?
자, 나가, 모르겠어, 나도.
어디 쪽에서 쏜 거지? 카베하고 얘기를 하면 카카오 배그가 아니라. 늑대님 지금 속병 나 죽는다 지금. 이제 이빨이 하나씩 사라지실 거예요. 계속 보고 있으면. 아, 개 많이 내리는데?
야, 죽겠는데.
알아서 살아서 봅시다.
그래. 있어, 있어, 있어?
점점 소리가 가까워져서.
저기 뭔가 문이 열려져 있는데? 여기 뭔가 문이 열려져 있어.
아니 여기 사람 있잖아 지금. <laughs>
아, 그래? 사람이 있다고? 사람 있어? 어디?
저쪽에 스마트 핑 찍었잖아.
저쪽이 어디야?
미니 그 맵 위를 봐봐.
180?
아하, 뒤에 있네.
뭐야? 어디 갔어?
조심해. 오지, 여기 오지마. 여기 쪽에 있어. 에헤이.
아! 아!
<laughs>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나 진짜 배그 못한다니까? 나는 배그 같은 스타일의 총게임이 안 맞아. <laughs> 나는 총게임이 좀 이렇게 요란해야 돼, 나는.
아, 배가 짱재민데?
아니야, 신저가 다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다 해줄 거야. 모르겠다 싶으면 채팅을 보라고? 집중하느라 채팅 볼 시간이 없는데요, 님들.
어떡해. 칼국수가 너무 많아.
<laughs>
아니, 먹어도 먹어도 뿔질, 이거 뭐지, 뚫질 않는데?
오, 마법의 칼국수인가?
어떡해?
아,
봉판이가 도와줘 보겠대.
오, 스팀 사는 건가요? <laughs> 봉판이의 이빨이 깨져서 치과 치료비가 나가느니 스팀을 사는 게 나을 거야.
아, 잘 못 먹는다고?
좋았어, 삘이 왔어. 여기다. 간다.
<clears throat>
A few moments lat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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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있다니까?
야!
<laughs> 미치겠네 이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왔어.
형 아직도 하고 있지?
잠깐.
아직 하고 있네. 나 보고 있거든.
Nope. Nope. Nope.
어?
아! 카구팔이었네?
잠깐만! 뭐야?
아!
뭐였어? 와, 진짜 잘 쏜다.
아!
진짜 잘한다. 잘하는 애다.
제가 잘하는 게 아니야. 내가 못하는 거지. 잡을 기회가 충분히 있었어. 나의 에임이 아픈 거야.
근데
A few moments later.
오래 살아나려면 웬만하면 처음에 내리지 마라.
오케이.
처음에 내릴게요.
가자. 브라보 가자.
웬만하면 내리지 마라.
어때? 브라보 가자.
브라보 나쁘진 않아.
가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내려.
쏘세요.
와, 저기 되게 많다. 야, 그냥 그냥 우리
그럼 빠지고 같이 해야 되니까.
나 여기에서 내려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쯤에 내릴게 그냥.
저기 한 팀 갔어. 브라보에 한 팀.
오케이.
저희 들어가야 하는데 3번으로 가시죠. 뒤에 브라보 애들이 올 거야 아마. 쟤네를 잡든가 아니면은 우리 들어가든가 할 건데 쟤네 잡기는 좀 요원하니까 들어갑시다. 일단 밑으로. 나도 고인물이 아닌데 <laughs> 둘이 너무 심각하잖아. 신저 총 쏘는 거 못 봤는데 그 오라 형 총 쏘는 거 보고 경악했어.
이 게임 이상해. 나 졸라 못해 이 게임 진짜. 나 얘기했잖아. 진짜 상상 이상을 보게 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 난 거짓말을 한 적이 없어.
오케이. 잠깐만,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일단 3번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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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N70.
NE70, NE70. 사람 있는 거 봤어. 어.
얘 일로 올 거야 그러면. 얘네 잡고 들어가자 그러면.
Later.
오른쪽으로 왔다 얘네. 오른쪽 밑에 120.
206.
얘 누구랑 싸운다. 나 싸도 돼? 여기 있거든? 나 쏜다?
했음, 했음?
끝난 거 아니야?
하나 잡았어.
Later.
그냥 이쪽 방면으로 쭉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일로 가자.
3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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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야?
아! 아!
저 위에 위에 위에. 와, 헤드샷?
아, 너무 아프다.
여기 도움 도움.
여기 온다. 여기 와! 여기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있어. 봉판아 이쪽에 신저 시체 있는데 바로 있다.
붕대를 사용하는데 갑자기 온단 말이야?
아하이, 나도 사망.
큰일 났네 이거.
양각이야. 너 위아래로 다 잡혔어 너 지금. 돌아왔다. 야, 옆으로.
아, 너무 많은데? 뭐야, 신저 내렸어.
저기.
내려야 돼.
어?
잠깐만.
뭐라고?
<laughs> 신저 내렸어. 형 내려.
알아서 와.
일단 신저 따라가야겠다.
그러네.
파이난 가자고? 파이난 갈 것 같은데?
맞아.
조졌다.
한
와, 사람 겁나 많은데. <laughs> 예.
나 신저 따라간다 나는 일단은.
에, 저 건너편으로 어떻게든 가야겠다 나는.
여기 두 명 있다 신저야. 총 먹고 바로 싸울 준비.
조졌다. 내 앞에 사람이다.
걔는 할 수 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요, 살려줘요. 이 총 없어요 혹시?
여기 있다. 기다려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왜 600 껴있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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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안돼.
날 안, 날 안 죽이는데?
아니,
여기 있으니까 조심.
뭐야, 어디야? 나 뒤에 왔네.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나 잡은 거였는데 형 죽인 애 있잖아.
어.
그 600개 써가지고 갑자기. 아, 야, 빙하 잘못이네. 아, 자동 장착돼 있어. 자동 장착.
굳이 이걸 탄다고?
어? 이걸 탄다고 굳이?
<laughs> 굳이? 굳이?
적들에게 난 여기 있다.